오늘도 이렇게 선교헌신 예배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전도하는 삶이고 선교하는 삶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것은 우리를 향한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렇기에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우리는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귀한 사명자요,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될 그러한 목적이, 삶의 이유가 바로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영광교회는 매월 마지막 주는 선교 헌신 예배로 모이고 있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서, 선교자로서 그 부름에 목적이 있음을 잊지 말고 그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하자. 그래서 우리 영광교회는 매월 마지막 주 선교 헌신 예배로 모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전도하는 삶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전도하는 삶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선교하는 삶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지가 않아요. 특별히 요즘에 제 마음이 얼마나 콩닥콩닥 하는지 몰라요. 이제 캄보디아 선교가 얼마 남지 않은 이러한 상황 속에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캄보디아와 태국이 서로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 이러한 보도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뉴스를 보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님, 왜 이때입니까? 한 일주일만 기사가 늦게 나도 좀 마음이 놓일 텐데 이제 출발하기 전에. 그래서 실제 선교 팀원으로서 함께 참여하는 우리 팀원들 중에서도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목사님, 이렇게 전쟁이 났는데 가도 되는 거 맞습니까? 혹 캄보디아 갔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염려, 그런 걱정의 마음을 가지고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캄보디아 현지 상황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어떻게 현지 상황을 가장 잘 알 수 있을까요? 예, 현지 선교사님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선교사님, 한국에서는 이런 지금 뉴스가 보도되고 있는데 좀 현지 상황은 어떻습니까? 라고 말씀드렸더니, 아, 목사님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수도 프놈펜은 너무나도 평온합니다. 국경지대에 있었던 그 갈등은 예전부터 계속되었던 갈등입니다. 지금 태국과 캄보디아는 여전히 많은 여객들이 오고 가고 있는 상황이고 프놈펜 수도도 너무나도 평안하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오셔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안전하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속엔 걱정이 있어요, 없어요? 걱정이 있어요.
참 전도한다는 것이, 선교한다는 것이 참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 영광교회 귀한 권사님 중에 한 분은 같이 선교를 가시려고 준비하셨는데 직장에서 휴가를 잘 내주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렇게 길게 동안은 휴가를 받을 수가 없다. 그래서 그 권사님이 그러셨대요. 아이, 모르겠어. 자르려면 자르세요. 난 그냥 그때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신 권사님도 계시대요. 참 전도를 한다는 것, 선교를 한다는 것 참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복음을 들고 세상 속에 나아갔을 때 세상의 사람들은 여전히 우리를 조롱하고 멸시하고 박해하고 핍박하는 일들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도하는 삶이 참으로 주저될 때가 많고요, 선교하는 삶이 참으로 망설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하는 것, 선교하는 것, 누가 우리에게 허락하신 명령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명령이, 그렇게 살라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전도해야 되고 그렇게 우리는 선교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전도하는 것이 참으로 힘들고 선교하는 것이 참으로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사명이라고 우리가 확신하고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때, 너희 교회가 전도하는 삶을 살고 너희 교회가 선교하는 삶을 살아갈 때 바로 너희가 어떠한 은혜를 누리는지 아느냐, 그 은혜에 대해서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의 말씀 빌립보서 1장 3절에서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1장 3절에서부터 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빌립보서 1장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너희 교회, 내가 너희 빌립보 교회를 바라볼 때마다 나의 마음속에 얼마나 기쁨이 넘치고 나의 마음속에 얼마나 감사가 넘치는지 몰라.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너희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나의 마음속에 성령님이 주신 기쁨이 있고 성령님이 주신 감사함이 있어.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큰 기쁨과 감사함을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5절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가 복음에 동참하는, 복음에 참여하는 그 귀한 삶을 살아가고 있기에 성령님께서 허락하신 기쁨이, 성령님께서 허락하신 감사함이 우리의 마음속에 충만하구나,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전도하는 건 참 어려운 거예요. 선교하는 건 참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이 죄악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힘들고 어려운 전도하는 삶, 선교하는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럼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기쁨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감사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도 바로 그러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요한복음 17장 13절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지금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이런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인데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제자들의 마음속에, 나를 따르는 무리의 사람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그 기쁨은 어떠한 기쁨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때 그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비록 이 땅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지만 그 과정을 통하여 우리는 어떻게 되니까요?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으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놀라운 특권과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있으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할 수 있었던 것은 영혼 구원의 감격과 감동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속에서도 나의 마음속에 기쁨이 충만하다라고 고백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쁨의 충만함이 누구에게도 있다고요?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무엇을 할 때 그러한 기쁨이 충만하게 될까요? 예수님처럼 영혼 구원을 위하여 전도하고 선교할 때, 바로 예수님처럼 영혼 구원을 위하여 전도하고 선교하는 마음속에 주님께서 성령의 기쁨과 성령의 감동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는 신나는 거고요. 그래서 선교는 참으로 행복한 일이에요. 왜요? 우리는 전도를 통해, 선교를 통해 영혼 구원의 감격과 감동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교회 안에서 참으로 여러 봉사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참 여러 봉사가 참으로 힘들어요. 특별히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우리 주방에서 오늘도 귀한 식당 봉사를 해주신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얼마나 힘드셨어요. 땀도 엄청 나셨을 테고 무더운 날씨 속에. 교회 안에서 여러 사역들이 참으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여러 사역들 가운데 영혼을, 한 영혼 한 영혼에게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사역이 참 힘들어요. 그래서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귀한 권사님들, 집사님들 중에 구역장으로 사역하시는 분들, 혹은 교사로 봉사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참 쉽지가 않아요.
우리 구역원들에게 주일 설교의 말씀을 요약해서 그 말씀을 나눕니다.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우리 구역장님들, 총무님들 어떠셔요? 매주마다 지금 방학이어서 잠시 쉬고 있지만 구역장 모임할 때 우리 구역원들과 말씀 나누는 거 쉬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대답 안 하신 걸로 봐선 다 쉽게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어떠셔요? 이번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에까지 우리 귀한 성경학교 수련회를 진행하셨는데 우리 학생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과 함께 기도하는 거 쉬운 일이셨습니까? 어려운 일이셨습니까? 또 대답을 안 하시네요. 쉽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참 쉽지가 않아요. 믿음이 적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눈다는 거, 우리 학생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는 거, 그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한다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귀한 구역장님들, 우리 귀한 교사들, 그 귀한 사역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제가 사역을 하다 보면 정말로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있어요. 저는 지금도 잊지 못하는 한 학생이 있습니다. 제가 그 학생을 이제 중학교 1학년에서 2학년 올라갈 때 처음 만난 학생이에요. 이 학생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심각한 ADHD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폭력성도 너무 강했어요. 그래갖고 초등학교 5학년 때 어떤 문제를 일으켰냐면 화가 난다고 친구를 망치로 때려서 강제 전학을 당했어요. 얼마나 순간에 그 감정 컨트롤이 안 되는지 중학교 1학년 들어가서는 친구들과 다투다가 화가 난다고 창문에 의자를 집어던져서 그 밑에 있던 아이들, 학생들이 그 유리 파편에 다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순간적인 감정 컨트롤이 안 돼요. 그뿐만이 아니라 제가 그 청소년 사역 처음 시작할 때 부장 집사님이 저를 살짝 부르셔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목사님, 절대로 사무실에 가방을 두지 마십시오. 혹 지갑을 두지 마십시오. 자꾸 교회 사무실에서 뭔가가 없어지는 거예요. 지갑이 없어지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누가 의심을 받습니까? 그 학생이 의심을 받는 거예요. 인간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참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죠. 저 아이만 우리 부서에 없다 한다면 참 우리 교회가 평안할 것 같고 우리 교육부서가 좋을 것처럼 보여지는데, 항상 매주마다 교회에 와서 순간적으로 감정이 틀어지면 선생님들을 힘들게 하고 친구들을 어렵게 만드는 그런 학생이었어요. 제가 5년 동안 청소년 사역을 했습니다. 그 학생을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고3 때까지 지켜봤어요.
어떨까요? 그 학생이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을까요? 경험하지 못했을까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것, 그 친구도 예수님을 만나더라고요. 예수님을 만나고요, 어느 순간에 예배를 마치고 저를 찾아왔어요. 그리고 이야기를, 목사님, 저 되게 나쁜 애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죄도 짓고 이런 죄도 짓고 이런 잘못도 하고 이런 잘못도 했어요. 그런데 그런 저를 예수님이 용서해 주실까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합니다. 저는 그 학생 때문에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많았거든요. 몇몇 선생님들은 대놓고 이야기해요. 목사님, 저 학생 못 나오게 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저 학생이 없으면 교회 분위기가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우리 교육부서가 더욱 좋아질 것 같은데, 저 아이 때문에, 저 학생 때문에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목사인 저는 갈등이 될까요, 안 될까요? 목사인 저도 갈등이 돼요. 왜냐하면 그 학생 하나 때문에 여러 학생들이 힘들어하고 여러 교사들이 힘들어하니까. 그 선생님들의 이야기처럼 그 학생만 없으면 우리 교육부서가 더 좋아질 것 같은데, 분위기도 더 좋아질 것 같은데, 교사들도 더 열심히 사역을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그 영혼을 포기하지 않고 함께 기도하면서 열심히 사역을 감당했더니 주님께서 그 영혼을 만나주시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제가 목회자로서 혹은 우리 교사로서 구역장으로서 우리 귀한 사역을 감당하신 우리 성도님들, 무엇을 기대하고 무엇을 소망하십니까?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은 그런 거 아닙니까? 정말 이 영혼은 예수님을 만날 수 없을 것만 같은데 그 영혼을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그 마음을 열어주시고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서 한 영혼이 변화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기적이 우리의 구역 속에 있고 우리의 교육부서 안에 있고 우리 영광교회 안에 있다면 그것만큼 행복하고 그것만큼 즐거운 일이 어디에 있겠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이 기쁨과 감사함이 바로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은 절대로 누릴 수 없는 거예요. 한 영혼이 변화되는 기쁨, 한 영혼이 변화되는 감동. 그리스도의 복음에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는 능력이 있어서 아무리 완악한 마음과 완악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부르신다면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사들은요, 그리고 우리 구역장님들은요, 그리고 우리 교역자들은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함으로 사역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역의 현장 가운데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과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과 감사의 제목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살아갈 때 주님의 복음의 능력이 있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영광교회 안에서도 얼마든지 한 영혼이 변화될 수 있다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잊지 않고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영광교회 선교팀이 바로 그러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귀한 선교팀원들, 어떠한 기대와 어떠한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비록 그들과 언어가 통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는 사역이 굉장히 짧은 사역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그런 생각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이렇게 애쓰고 수고한다고 해서 무슨 변화가 있겠어? 그러나 우리의 사역 가운데 누가 일하십니까? 주님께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사역 가운데 주님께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캄보디아 그 척박한 땅 안에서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그 귀한 영혼이 우리 영광교회 귀한 단기 선교의 일정 가운데 있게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영혼 구원의 감사와 감동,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빌립보서 1장 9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빌립보서 1장 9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어떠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 어떠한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너희 공동체 가운데 사랑이 더욱 커져야 되고, 너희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가 더욱 풍성해져야 되고, 너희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충만해져야 돼. 왜 그렇습니까? 11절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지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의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이 의의 열매는 바로 복음의 열매, 믿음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귀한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놀라운 결실, 놀라운 열매, 그 귀한 결실과 열매가 무엇으로부터 시작된다고요? 내가 기도하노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분명히 인정하고 고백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의 영역이 아니라 누구의 영역이에요?
누구의 영역이에요? 주님의 영역이에요. 내가 말을 잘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준비를 잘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한 영혼이 구원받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 영혼이 교회 안에서 바르게 자라고 성장하는 것은 온전한 주님의 영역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해야 돼요. 골로새서 4장 3절의 말씀을 보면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골로새서 4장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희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 너희가 특별히 나를 위하여 기도해 줄 때 반드시 잊지 말고 기도할 것은 바로 전도할 문을 열어주사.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비밀을 선포할 때 그 비밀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하여 너희는 기도해 줘야 돼. 초대교회 가운데 가장 전도를 잘하고 초대교회 가운데 가장 선교를 잘해서 귀한 결실과 열매를 가지고 칭찬받았던 사람이 누굴까요? 초대교회 가운데 가장 전도 잘하고 선교 잘한 사람 누굴까요? 누굴까요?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의 저자인 바울이에요. 바울만큼 복음의 결실과 열매를 잘 맺은 제자는 없습니다. 바울만큼 그렇게 많은 교회를 세운 예수님의 제자들은 없어요. 바울만큼 복음의 전도의 귀한 결실과 열매를 거둔 이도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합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 너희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때 전도의 문이 열리는 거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때 그리스도의 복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 너희는 절대로 나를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를 멈춰서는 안 돼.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우리 영광교회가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갑니다. 얼마나 귀한 발걸음인지 몰라요. 그 귀한 선교의 현장 속에 주님께서 맺게 하신 분명한 결실과 열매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귀한 결실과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은 꼭 무엇을 해주셔야 될까요? 기도해 주셔야 돼요. 다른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요? 기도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이 귀한 고백은 바로 우리 영광교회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우리 귀한 단기 선교팀이 수요일날 출국을 해요. 수요일날 출국을 하면 그때부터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까? 무엇을 위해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 선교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선교팀이 화요일 새벽에 도착합니다. 화요일날 새벽에 도착할 때까지 우리 성도님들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까?
우리 선교팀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 영광교회 단기 선교팀이 귀한 복음의 열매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전도하는 것, 선교하는 것 참으로 귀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 전도와 선교를 통하여 우리는 복음의 귀한 감격과 감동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귀한 감격과 감동은 반드시 무엇이 전제되어야 됩니까? 기도가 전제되어야 돼요. 우리 성도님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선교, 우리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들 잘하고 돌아오겠지, 그들만의 사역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선교팀의 사역은요, 그들만의 사역이 아니라 우리 영광교회의 사역이에요. 우리 영광교회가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할 때 현재 가는 선교팀원들은 최선을 다하여 그 사역을 감당하고, 우리 영광교회 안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귀한 선교 팀원들을 위하여 더욱 간절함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 성도님들의 그 간절한 기도를 통하여 우리 귀한 선교 팀원들이 귀한 사역 잘 감당하고 현지에서 있었던 영혼구원의 귀한 감격과 감동의 마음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서 마음껏 그 승전보를 나눌 수 있는 우리 영광교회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영광교회를 사랑하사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을 세워주시고 귀한 선교의 현장으로 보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 귀한 사역 잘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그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해선 우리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수요일날 출국하여 그 다음 주 화요일날 귀국하는 그 모든 일정 가운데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들이 함께 간절함으로 기도함으로 영혼구원의 아름다운 결실과 열매, 그 귀한 감격과 감동의 마음을 안고 돌아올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